그래, 차라리 열 물어라요. 걔 물지 마.
내가 집어넣어야겠다.
그러니까 허스키는 쭈구리가 안에 가야겠다, 그죠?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쭈구리.
어?
제가 열었어요. 쭈구리. 아니, 강제 다이어트 되시겠어요, 얘네. <laughs>
야, 난리다, 난리.
뭐가 문제야?
저 친구는?
뭐가 문제야?
예? 저 친구는 어때요?
쟤요?
먹는 거 아니야. 먹는 거 아니야.
어?
아, 이게 뭐 문을,
쟤요?
먹는 거 아니야. 먹는 거 아니야.
어?
아, 이게 뭐 문을 시키시다네?
탈출의 귀재예요, 쟤네들이. 비글하고 허스키는 견사 만들 때 진짜 꼼꼼하게 잘 줘야 되거든요.
문 어떻게 땄어?
아, 이게 뭐.
그러지 마.
오늘 묶어야 될 것 같은데.
아, 끈이 어디 있어요? 제가 가져갈게요.
제가
아, 알았어.
얘를 어떻게 땄어?
알았어.
똑똑하네.
아. 아, 저 입으로 무는구나.
왜 안 들렸나 했는데.
저 입으로 무는구나.
아유, 왜 안 들렸나 했는데. 어, 야, 너.
아, 또 나왔다, 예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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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하지마, 저리야, 저리가.
원래 허스키가 탈출의 귀재예요. 뭐든 다 탈출해요.
아니, 또 싸우네.
아, 어, 아, 어, 어.
어?
아, 이게 뭐 문을 시키시다네?
문 어떻게 땄어?
아, 이게 뭐.
어, 야, 너.
아, 또 나왔다, 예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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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하지마, 저리야, 저리가.
보리가
도현아, 힘내!
이리 와.
보리, 저리가.
보리야.
예.
보리가 이리 와. 보리 가지. 와, 어휴.
앉아.
와, 얘 힘 장난 아니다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알았어, 알았어. 그리고 얘가 그 문은 여는 방법을 안 해요.
알아.
네.
펜스를 바로 여는데. 그럼 평소에 댁에 계실 때도 늘 이렇게 분리시켜 놓으시는 거예요? 계실 때?
제가 있을 때는 다 그냥 거실에 같이 있어요.
같이 있어. 그러면 그때 안 싸워요?
<laughs> 진짜.
늘 그냥 이렇게 또 떼내시고 또 놀았다 떼내시고.
예.
네.